또 이십이 절까지. 자, 십구 절부터 읽겠습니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clears throat> 성경 보자는데 뭐하고 있노? <clears throat> 성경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따라서 아멘. 따라서 합시다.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짓다고 말해요. 짓고 있는 중이라고 말해요. 짓고 있는 중이라고 따라서 합시다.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어, <clears throat> 다음 달부터 이 기관연합 예배 드릴 때는 우리 다른 데 말고 우리 아동부 한 번, 중고등부 한 번, 특송을 한 번씩 하자. 중고등부도 이게 그 좀 친구들이, 친구들 좀 같이 다 모여가지고 다음 주에는, 다음 달 때는 아동부, 유치부도 같이 했으면 좋겠네. 뭐 유치부 그래봐야 두 친구, 세 친구, 두 친구 이렇게 두 친구, 세 친구 되니까 아동부, 유치부 아이들 잘하는 찬송 가지고 같이 찬양하고. 왜 이 예배를 드리냐 하면은 어른들이 우리 교회에서 자라난 애들이 누군지 얼굴도 모르고 지나갈 수 있는, 어, 실제로 바깥에서 만나면은 누가 누군지도 모를 수 있는, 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같이 서로 이렇게, 어, 보면서 위에서 기도해주고 또, 어, 격려해주고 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가 이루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따라서 합시다. 지어져가는 성전. 어, 성전이라는 말이, 성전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거룩한 전이라는 말인데 거룩한 집이라는 얘기거든. 이거 바로 교회를 가지고 말하는 겁니다. 교회를 오늘날은 성전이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참 욕심 같아가지고 오늘 본문 같은 설교는 <laughs> 어른들한테 딱 맞게 해야 되는데 우리 친구들한테 어떻게 전해야만 제대로 전할 수 있을까? 아, 그래서 그냥 아동부 수준에 맞추어서 잠깐, 어, 우리 집사람이 이러더라고. 당신은 아동부 수준에 맞춘다 해도 설교가 어려워서 어른 수준이라 이런데 아동부 친구들 모르면 못, 모르겠다 그래. 내가 맞춰볼게.
자, 따라서 합시다. 지어져 가는 성전. 뭐라고요? 지어져 간다고, 지어져 간다고. 할렐루야. 아멘. 어, 성전이 지어져 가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뭐 하는 성전이라고요? 어, 지어졌대요. 지금 지어지고 있대요. 어, 지금 지어지고 있다고 말하는데 성전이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거는 거룩한 집, 오늘날은 교회를 말하는 거란 말이야. 교회를 말하는데 친구들이 잘 알아야 될 게 우리가 성전으로, 뭐로? 거룩한 집으로 지어져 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성전이 된 게 아니라 우리가 성전이라고 말하는데 왜 그렇게 성전이라고 불려지느냐 하면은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봅시다. 뭐예요? 집 같아요? 아닌가? 나는 집이라고 그래서 집. <clears throat> 이 집 안에 임금님이 살아. 누가 살아요? 어, 왕이 사는 거야. 왕이. 임금님이 살아. 그러면 이건 뭐예요? 이 집은 임금님의 집. 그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 왕궁이라고 그래요. 왕궁. 자, 봐봐. <clears throat> 똑같은 집이야. 이 집에 거지가 살아. 누가 산다고? 거지가 살아. 그럼 이 집은 뭐예요? 거지집이지. 거지집. 거지집. 자, 다시 똑같은 집이에요. 이 집에 개가 살아. 개. 뭐라고요? 이게 뭐예요? 개집이 되는 거예요. 똑같은 집인데. 그럼 친구들, <clears throat> 아동부만 대답해봐봐. 이 집에 소가 살아. 뭐가 살아? 소가 살아서. 이거 뭐야? 소집. 그렇지. 소. 다, 딴 친구들은 다 이렇게, 이렇게 안 듣고 있고 지금 저기에 민, 민재만 딱 듣고 있어. 뭔 집? 소, 소집인데 소집을 뭐라 그래요? 외양간 그랬다. 외양간. 외양간. 아동부는 따라해봐. 외양간. 그런데 사람을 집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람을. 뭐라고요? 사람을, 이게 집이잖아, 집. 그런데 성경을 보면은 사람을 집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사람을 집이라고. 내 사람이. 요 집안에 왕이 살기도 하고 거지가 살기도 하고 다른 뭐 부자가 살기도 하고 짐승도 살기도 하고 다 크게 좀 다르겠지만은 누가 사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름이 어떻게 돼요?
바꿔요.
이름이 바뀌어. 그 여러분 잘 알아야 돼. 이게 잘 주목해요. 여러분은 여러분 이름이 좋은 이름이면 좋겠어? 나쁜 이름이면 좋겠어?
좋은
좋은 이름을 불러주면 좋지, 그지? 야, 그치. 내가, 나, 내가 집인데 내 이름이, 근데 여러분 친구들 잘 알아야 될 거는 내 안에, 내 집 안에 내가 사는, 누가 살아요?
나
나가 사는, 내가 사는 이런 집도 있어. 내가 내 집, 내가 집인데 내가 안에 내가 살아. 그건 난 거야, 나. 내 집이야, 내 집. 근데 이 안에 마귀가 사는 사람도 있다. 뭐라고요? 사람 마음 속에 마귀가 들어와 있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이건 뭐가 되겠어?
마귀
어, 마귀의 집이니까 이거는 마귀 악마의 궁이잖아. 악마의 궁. 그런데 이 안에 예수님이 사는 사람이 있어. 누가 산다고?
예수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은 요걸 성전이라고 말해. 성전. 뭐라고?
성전
성전. 그러니까 성경에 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말하는 거야. 뭐 하는 사람이라고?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름이 예수님의 집, 다시 말하면 성전이 되는 거예요. 뭐가 된다고?
성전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 계시는, 예수님이 계시는 성전이 되는 거야. 친구들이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 마음에 내가 주인이 될 건지 마귀가 주인이 될 건지, 어떤 사람은 세상의 것들이 막 주인이 되는 사람이 있어. 아니야, 아니야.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셔서 주인이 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면 성전이 되어가고, 따라서 합시다. 성전이 되어가고
성전이 되어가고
지어져 가느니라.
지어져 가느니라.
할렐루야. 근데 이게 예수 믿다가 말이야. 예수 믿으면은, 예수 믿으면 뭐가 된다고? 성전이 되는데, 가다가 예수님 안 믿고 내가 내 마음대로 살라고 막 생각해. 아, 난 이제 교회 안 다닐래. 난 내 마음대로 살래. 이래 보면 내가 그 안에 사는 게 되잖아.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그건 내 집이 되고 마는 거지. 근데 내 집이 차라리 내 집으로 그냥 있으면 좋은데 내 집으로 그냥 못 있는 거야. 요 속에 내가 주인으로 있으려고 하는 속에 마귀란 놈이 싹 들어와가지고 자기를 찾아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보면은, 사람은 결국 보면은 예수님이 주인이냐 마귀가 주인이냐 두 가지라는 게 두 가지. 두 가지 중에 어느 한 가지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뭐가 돼야 되겠어요?
예수님이 들어와 사는 성전이 되어져야 돼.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서 이 예수님이 내 안에 잘 들어와 가지고 지금 다 됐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우리 친구들 중에도 보면은 초등학교 때 교회 잘 다니다가 중고등학교 가가지고 교회 안 가는 친구들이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없어요? 있지. 그러면 또 여러 친구들 잘 봐봐봐. 또 예수님 이, 저, 믿는다 그러면서 말이야. 예수님 믿는다 하면서 아니 지금 막 예를 들어가 여름 성경학교 때는 잘 나왔다가 성경학교 끝나면 안 나오는 친구들이 있을까 없을까? 성탄절 때는 잘 나왔다가 성탄절 끝나면 안 나오는 친구 있을까 없을까? 그러니까 어떨 때는 성전인 것 같은데 어떨 때 보면 아닌 것 같은 거야. 이렇게 되면은 안 돼요. 이렇게 되면은 집에도 주인이 자꾸 바뀌면은 이 집이 시원치 않아. 우리 마음도 이왕에 예수 믿는 거 끝까지 따라서 끝까지.
끝까지.
우리 친구들 특별히 이거 잘 생각해야 돼. 예수 이왕에 우리가 예수님 믿는 거 끝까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언제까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게 되는데 그때까지 확실하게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전도를 갖다가 우리가 잘 해야 되는데 어떻게 전도하냐면은 이 세상이 다가 아닙니다. 마지막에 심판이 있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 믿고 살다가 성전 이루어가지고 살다가 천국 백성 되어져야 됩니다. 심판의 그날 우리가 복 있는 자리에 서야 됩니다. 이렇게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전도해야 되는 거. 그런데 보면은 자 보세요. 우리 집의 이름이 지금 지어져 어, 입의, 집의 이름이 저와 여러분들이 집이라고 그랬잖아. 우리가 집이란 말이야. 사람이 집이란 말이야. 그럼 집이란 말은 아까도 말했죠. 집에는 누가 사느냐에 따라서 집의 이름이 바뀌어져. 그죠? 왕궁이 되기도 하고 예를 들면 관공서가 되기도 하고 경찰서가 되기도 하고, 경찰이 살면 그죠? 경찰서예요. 그죠? 군이 총 들고 들어가 있으면 그거는 초소라고 이렇게 불러요. 그죠? 그렇잖아요. 군이 총 들고 들어가는 걸 초소라고 불러. 경찰관이 근무한 데를 우리는 경찰서라 그래. 파출소라 이렇게 말해. 마찬가지로 예를 들면 우리 어, 읍사무소의 공무원들이 사는 이런 집들, 이건 우리는 뭐 읍사무소 이렇게 불러요. 군청, 뭐 시청 이렇게 불러. 이게 누가 사는 데 이름이 자꾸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사는 집을 뭐라 그래요? 청와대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임금님이 사는 데는 왕궁이라고 이렇게 불러. 근데 사람에도 똑같다. 사람도 사람의 마음이 집이야. 이 사람의 마음이 집인데 이 마음에 누가 들어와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믿어야 돼. 예수 믿어야 돼. 그러면은 예수 믿는 사람, 예수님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사람을 거룩한 집, 성전이라 이렇게 말한다는 말이에요. 거룩한 집. 이걸 우리는 교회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교회로 지어진다는 이 말은 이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건물은 그 정확한 말로는 예배당이라고 이렇게 말해요. 예배당. 예배를 드리는 장소란 말이에요. 예배를 드리는 장소. 이건 이 건물은 하양 예능교회가 아니에요. 이 건물은 예배당이에요. 우리가 여기 있다가 내일 우리가 돈 많이 내가지고 저쪽에 여기 그 어디야 <clears throat> 메가박스 저, 저 건물 사가지고 저쪽에 들어가 보면은 메가박스는 메가박스가 아니에요. 그때부터는 하양 예능교회가 되는 거예요. 뭐 뭔지 이해가 되지? 여기는 우리가 기숙사로 써. 학생들 공부하는 공방으로 썼어. 그러면 여기는 우리 부속 건물이 돼가지고 예를 들면 무슨 뭐 공부방 또는 뭐 예를 들어가지고 무슨 사무실 뭐 이렇게 바뀌어지게 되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 사택으로 쓰면 여기는 어 뭐 목회자들의 사택 뭐 이렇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름이. 누가 있느냐에 따라 이름이 자꾸 달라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될 건 내 이름은 지금 내 이름 음, 음. 아까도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내 이름이 이게 완성된 이름이 아니야. 이름이 좋은 이름을 우리가 가지면 좋은데 이름이 나쁘면 좋아요, 나빠요? 좋아, 나빠? <laughs> 이름 나쁘면은 이름 가지고 놀림을 당해요, 안 당해요? 어, 놀림, 이름 가지고 친구들 놀리면 안 되는데 사실은 안 그래서 이름 가지고 사람들이 막 놀린단 말이야. 이름 가지고. 그런 경우들이 많았어요. 어, 보면은 그 이름도 어떻게 짓다 보면 잘못 지어가지고 듣기가 아주 아주 안 좋은 이런 어, 그 이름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이름을 자꾸 바꾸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우리의 영적인 이름이야. 무슨 이름? 따라서 영적 이름. 영적인 이름은 마치 짐승이 살면 짐승의 우리간이 되는 것처럼 그 또 왕이 살면 왕궁이 되는 것처럼 내 속에도 뭐가 사느냐에 따라서 내 이름이 결정이 되는데 세상 이름이야 뭐 여러 가지 이름을 우리가 불려줄 수 있지만은 영적 이름은 내 안에 누구를 모셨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들의 이름이 하나님 앞에서 좋은 이름의 주인공들, 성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성전으로. 따라서 합시다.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정해져 가고 있습니다.
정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그릇하고도 똑같아요. 그릇하고도 뭐하고도? 그릇하고도. 자 보세요. 컵이야, 컵. 여기 지금 물 담았어요. 뭐 담았어?
그럼 이거 뭐라 불러? 뭐라고 불러? 물컵이라고 불러. 물컵. 여기다가 술을 담아서, 뭘 담았다고? 술을 담아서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와가지고. 그럼 뭘 잘 불러요? 술잔, 술컵, <laughs> 술컵, 술잔. 여기다가 주스를 담아서 주스. 그럼 뭐? 주스잔, 주스컵, 음, 주스컵, 음, 주스잔. 이게 뭘 담느냐에 따라서 막 달라지는 거야. 여기다. 여기다가 이걸 갖다가 화장대 앞에다 갖다 놓고 엄마가 여기다가 가락지도 빼놓고 목걸이도 빼놔놓고 담아놓고 또 갖다가 뭐 있노? 귀걸이도 빼놓고 이랬어. 그럼 이건 뭐가 되지? <laughs> 가락지도 있고 목걸이도 들었고 귀걸이도 들었고 이건 뭐예요? 보석함이라고 하죠. 보석함. 뭔 말인지 이해가 돼? 여기에다 뭘 담느냐에 따라 여기다가 밥을 받아가지고 먹어. 밥을. 그건 뭐예요? 밥그릇이 되는 거지. 밥그릇. 똑같은 그릇이에요. 근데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이름이 달라지는 거야. 여러분 마음에 인류 역사에 최고로 귀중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 세계에서 가장 귀한 분이, 가장 존귀한 분이, 가장 가치 있는 존재가, 가장 복 있고 힘 있는 존재가 예수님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속에 이 예수님이 들어가셔야 바로 여러분들의 이름이 바뀌어져. 이름이. 이름이 바뀌었다는 얘기는 삶이 다르다는 얘기야. 그 결과가 다르다는 얘기야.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바르게 잘 모셔서 지금 예수님 모신 예수님이 계신 우리 성전이 되어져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내 혼자도 봤을 때 예수가 그 안에 있어서 성전이라 이렇게 말하지만, 교회라는 것은 따라서 합시다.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를 말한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를 말한다.
그 교회가 뭐냐라고 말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그 모임을 갖다가 교회라고 말하는 거야. 이 교회가 세워진다 이렇게 말했을 때는 내 한 사람만 잘 믿어가지고는 안 돼. 이게 같이 잘 믿으면서 믿는 사람들이 다 연결되어져야 돼. 뭐 해야 된다고? 딱 연결되어져야 된다.
연결.
그러니까 집이, 이런 집이 한 채만 쓰면 이상하지만 여기에 같이 이 집이 또 연결되어 가지고, 그러면서 여기에 또 이렇게 연결되어지고, 여기에다가 또 뒤에다가 또, 또 이렇게 하나 해가지고 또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지고 이 층 집이 되는 것이고, 또 창문 한 개 내고 여기도 또 이렇게 달아내게 되어지면은 또 집이 또 이렇게 옆으로 내려가게 되고, 이게 종류가 여러 가지로 집이 바뀌어질 수가 있어. 바뀌어질 수가 있어.
우리 혼자도 물론 성전이지만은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잘 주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면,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나와. 다시 십구 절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자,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자, 이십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보세요. 이런 집을 지금 지었어. 이런 집을 지어가지고 지금 여기다 또, 어, 지어서 뭐 예를 들면 여기 뭐 연결해야 되겠지. 또 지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집이 연결이 쭉 되어져 간다면은 여기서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있단 말이야. 여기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게 집이 짓자면 터가 있어야 되겠지, 그죠? 이 집이 있자면 여기 밑에 터가 있잖아. 있어 없어? 근데 이 터가, 여러분, 이 터가 제대로 안 닦여 있고 말이야. 이 터가 땅이 물렁물렁하다. 뭐 하다고? 물렁물렁한 땅이다. 그러면은 일 층에는 그냥 몰라 이렇게 있다가 뭐 어떻다 하면 쫓아나갈 수 있겠지만 저 사 층에 올라가면은 우리 중고등부시 예배실 같은 데는 여기 물렁물렁한 땅 위에 집을 지났다. 사 층 올라갈 수 있을까 없을까? 겁나가지고 올라가겠어요? 못 올라가겠어요? 물렁물렁해요. 차 집이 갔다 이쪽으로 사람들 너무 몰리면 기울어지고 저쪽으로 몰리면 저쪽으로 기울어지고 될까 안 될까? 안 되는 거야. 탄탄한 땅 위에 세워져야 되는 것처럼 이게 주초라 그래요. 근데 이걸 갖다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그러니까 어, 예수님의 제자들과 우리 선지자들이 말씀해 주신 말씀의 터 위에다가 이 터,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야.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어? 터 위에다가 집을 지었어. 이걸 교회의 가장 기본적인 모습이라고 그래요. 교회는 어떻게 되어져야 되는 거냐 하면은 우리 집이 밑에 기초를 튼튼하게 파고 세워놓고 올라갈 때 튼튼한 것처럼 가장 좋은 터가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해요. 이걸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면은 반석 위라고 이렇게 반석이라고 말하고 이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찬송 부를 때도 이런 찬송이 있어. 만세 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예수님이 만세 반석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를 세울 때 예수님 위에 세운다 이 말이야. 그러면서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에요. 모퉁이 돌이라는 얘기는 이 집으로 말할 것 같으면 여기가 모퉁이 돌이에요. 모퉁이. 어, 이쪽으로 집으로 여기가 모퉁이인데 여기서 모퉁이 돌이 되고 여기서부터 집이 연결되어서 가는 거야. 기둥이 이후에 서게 되고. 그러니까 집을 지을 때 요새는 콘크리트 짓지만 옛날에 나무로 지었잖아요. 나무. 이런 나무 하나둘씩 막 되는 남대문 가보고 숭례문이라 그러지 말하잖아. 그 남대문 가보고 홍문 가보면은 어, 그건 동대문을 가잖아. 이런 분들 가보면 나무들이 막 아름드리 나무 갖다가 집을 지어놨잖아. 근데 아무리 좋은 나무도 나무 하나 가지고는 집이 돼요, 안 돼요? 한 그루 가지고 이런 나무 한 개 가지고 집이 돼요, 안 돼? 그럼 이 집을 갖다가 여기다 그냥 이렇게 막 쭉 세워놔가지고 이게 집이 돼요, 안 돼요? 집이 안 돼요, 그죠? 이게 연결되어져야 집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이게, 이게 여기 섰는 이 한 개 한 개가 다 나무라고 생각해 봅시다. 여기 섰는 게 이게 하나하나가 다 나무라고 생각해 보자고. 하나하나가 다 나무인데 이대로 세워놓은 상태로 이게 집이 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안 되는 거야. 이 나무, 이 나무, 이 나무, 이 나무, 이 나무, 이 나무를 서로 연결시켜야 돼, 연결. 연결시키고 여기도 뭘 깔아가지고 위에 뭐라도 얹어 사리로 덮어놓으면은 민두막이라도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집이 된다면 집이. 연결해야 집이 되어져. 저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우리가 아무리 잘나도 또 좀 부족해도 우리 혼자로서는 성전이 못 되는 거야. 좋은 성전이 되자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가 되어져야 돼. 뭐라고요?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 위에 서 있어야 된다.
예수님 위에서
하나가 되어져야 된다.
하나가 되어진다.
그래야 성전이 되어져 가는 거야. 그 여러분들의 이름이 그래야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이름으로 지어져 가게 된다 이 말이야. 그런데 가다가 더러 좀 삐걱거리고 좀, 좀 부족하고 교회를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 잘 잡아줘서 교회를 계속 나오도록 하고 같이 이렇게 하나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잘 안 나온 친구들한테 전화라도 하고 다음 주일날 보자라고 얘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같이 하나가 되어지게 될 때에 이게 진짜 교회 같은 교회로 서게 되는 거야. 친구들이 이런 부분들을 잘 이해해서 열심히 전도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 다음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아멘. 건물 우리 하나하나 따라가 따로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연결되면서 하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간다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연결하여 우리가 연결해야 돼. 옆에 친구들, 선생님들과도 연결해야 돼. 전사님하고도 연결해야 돼. 서로 연결하면서 우리가 하나로 지어져 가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잘 사이좋게 지내고 친하게 지내고 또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격려하는 이런 모습이 되어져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십일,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예수님이 거하실 처소, 성령님이 거하시는 처소, 이걸 바로 성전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성령 안에서 지어져 간다 이거예요. 성령 안에서. 할렐루야. 아멘. 서로 서로 하나 되어져서 서로가 서로를, 우리는 따로따로가 아니고 우리 서로가 다 하나인 것을 알고 같이 한 마음이 되고 한 뜻이 되어져서 더 좋은 교회로 지어져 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내 이름은 아직 정하여지지 않았다.
내 이름은 아직 정하여지지 않았다.
내 안에 누가 사시는가에 따라
내 안에 누가 사시는가에 따라 내 이름은 달라진다.
내 이름은 달라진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구주로 믿는 사람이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셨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셨다.
그러므로 나는 성전이다.
그러므로 나는 성전이다.
이 성전인 내가 또 다른 성전인 친구와 같이 서로 잘 연결하고 성령 안에서 한 덩어리가 되어질 때 더 좋은 교회로 지어져 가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이름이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좋은 이름으로 빛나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하여서 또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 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내 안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내 이름이 달라진다는 사실들, 똑같은 컵이지만은 그 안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이름을 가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미 다 됐는 것도 아니고 이왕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 잘 믿게 하시고 믿는 사람들이 서로서로 위해주고 사랑해주고 아껴가면서 하나로 연결되어지게 하셔서 우리가 더 좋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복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셔서 나중에 우리의 나이가 점점 더 많아졌을 때 더 좋은 이름의 주인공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